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오랜만이에요. 어, 저는 요즘에 신학교 잘 다니고 있고, 음, 어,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이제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에피소드들이 어, 매 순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재미있고, 음, 그래서 귀찮기도 한데, 어, 재미있어요. 여러분 어차피 인생은 어, 사단이 우리 크리스천들을 방해하기 때문에 어차피 힘들어요. 어차피 힘드니까 그냥 제일 힘든 길을 탁, 택하세요. 그게 바로 성경적으로 사는 삶이고, 음, 성경적으로 사니까 사탄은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아주 어, 이제 영은 하나님이랑 못 끊어지니까 이제 혼이랑 육을 완전 괴롭힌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예수 그리스도 다 쳐내버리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쉬워요, 여러분. 근데 쉬운 이유가 목숨을 걸으면 쉬, 쉬운 거예요. 네, 아무튼 어, 제가 방금 저녁을 먹고 이제 있는데, 자, 이제 음, 영상을 찍어야 된다. 그래서 무슨 영상을 찍어야 되느냐, 무엇이냐면, 어, 하나님 나라는 어, 철든 사람이 갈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 다 챙기는데 내 행복은 없는 사람들. 어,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거. 하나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간다는 거. 어린아이는 말이죠. 어, 아빠가 또는 엄마가 또 자기를 보호해주는 그런 사람이 자기에게 하라는 대로 해요. 왜냐하면 지식이 없으니까, 세상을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 의존적이란 말이에요. 어, 주는 옷 입고, 어, 주는 돈으로 쓰고, 주는 거 먹고, 그렇게 사는 거잖아요. 어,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죽을 때까지. 어, 우리가, 어, 근데 요즘 사회에서는, 음, 우리가 철들어야 되고, 우리가 발전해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는 내가 이만큼 돈을 벌어야 되고, 다 하나님 섬기기 위함이야. 내가 좋으려고 하는 게 아니야. 나는 하나님한테 쓰임 받고 있는 거야. 이렇게 자신의 생각대로 내가 철들어야 되고 강인해져야 되고, 특히 남자분들 피해를 많이 받고 계시죠. 사단의 그 작업에.
어, 빨리 깨어나시길 바랍니다. 저는 말이죠. 음, 아무것도 제가 하지 않아요. 저는 직업도 없잖아요. 근데 제가 자, 어, 뭐지? 이 학비도 없는 상태에서, 어, 하나님이 갑자기, 어, 여기저기서 돈을 주셨어요. 절대 저는 불법을 행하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기 때문에 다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사단이 이런 생각을 넣어줘요. 기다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도 경험할 거예요. 기다릴 때 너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뼈 빠지게 일하고 있는데 너가 정말 성경적일까? 저, 저 사람들은 성경적이 아니니? 너 철들어야지. 언제 철들래? 너 지금 어, 안 믿는 사람들이 너를 볼 때 얼마나 답답하겠니? 너 지금 인간적인 도리를 하고 있는 것이니? 라는 이런 걸로 저를 많이 찾아와요. 찾아올 거예요, 여러분도. 이런 삶을 사시면. 어, 근데 저는 그럴 때마다 꺼져줄래? 예수 그리스도로 꺼져줄래? 하면은 꺼져요. 음. 그냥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냥 하나님이 한다고 했으면, 너한테 준다고 했으면 그냥 기다리세요. 그냥 기다리세요. 사단이 뭐 삽질을 하건 말건 기다리세요. 줄 때까지 그냥. 그게 애기잖아요. 그게 어린아이잖아요. 저는 성향이 애기예요. 어, 다 저와 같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저는 제, 제 생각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게 원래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사단이 이제 획일화를 조금 교육을 통해서 작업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넘어가는 크리스천들도 많은 거죠. 정말 그런 사람들, 그런 크리스천들이랑 대화를 할 때면 어, 저는 그냥 가뿐히 어, 이쪽으로 들어서 이쪽으로 내보냅니다. <laughs> 왜냐면 그 순간에도 성령님은 저에게 그게 옳다고 하지 않으시거든요. 저는 늘 성령님이랑 대화를 하고 있어요. 성령님, 이거 먹을까요? 저 지금 일어날까요? 일어날 때부터 성경 읽을 때도 어디까지 읽을까요? 저 지금 잘 읽고 있어요? 잘 안 읽고 있다. 그러면 멈추고 다시 기도하고 그렇습니다. 성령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저처럼 이렇게 어린아이처럼 살아가시려면 저는 아무 걱정이 없어요. 전 흰머리도 없어요, 여러분.
어, 그냥 가만히 계세요. 성령님이 한다고 하는 거 그냥 기다리세요. 알겠죠? 제가 살잖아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먼저 말을 하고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한다는 건, 저를 본받으라고 하는 건 지극히 성경적이에요. 바울도 자기를 본받으라고 했어요. 저는 진짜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이 신앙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진짜 성경적이다. 정말 내 힘으로는 살 수 없고 살고 싶지도 않고 이런 길을 갈 때 진짜 성경적으로 살게 되는구나를 느껴요. 어, 그래서 어, 감사해요. 힘든데, 힘든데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이거예요. 오늘 말할 거는. 여러분, 크리스천들 잘 들으세요. 지금 하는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건가요? 하나님이 하라고 했나요? 하나님이 그걸 하라고 했나요? 하나님이 그걸로 여러분들에게 뭘 원하는데요? 그거를 잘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물어보시는 방법은 성경입니다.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순서대로 평생 죽을 때까지 물어, 아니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이거는 음, 밝히고 싶은데 밝혀서는 안 되는 얘기였는데 어, 저에게 음, 예비 배우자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신학원에서 만났고 신학교에서 만났고 음, 어, 굉장히 영혼이 잘생긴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어, 그와 있을 때 어, 저는 굉장히 단련을 받아요. 힘든 시간이지만 하나님이랑 더 가까워지고 음, 저희를 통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시겠다고 계시를 주셨고 음, 그래요. 행복하고요. 음, 제가 이때까지 음, 많은 연애 시행착오를 겪은 이유가 음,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함이었다니 라는 게 느껴지고 왜 그런 일이 있었으며 왜 그런 아픔이 있었으며 이런 게 뭔가 느껴집니다.
네, 뭐 그런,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네, 일단 저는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저를 위해 기도를 해주세요. 저는 진짜 어린아이와 같아서 정말 하나님이 없으면 한 치 앞도 갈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순간도 하나님이랑 떨어지지 않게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샬마스카스카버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함께 하시고 이끌어 주신 하나님을 느낍니다. 하나님, 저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그리고 어, 이 예비 배우자 지금 교제하는 분을 만나게 된 계기는 성령님의 중매가 있었습니다. 저는 성령님의 음성만을 듣고 이 사람이 제게 예비 배우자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분에게도 말씀을 해 주셨어요. 비슷한 시기에. 네. 이렇게 어, 정말 우리 인생의 중요한 결혼의 과정인 이런 연애도 성령님의 중매로 가는 것이라는 걸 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성령님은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어, 이렇게 얘기해주는, 이렇게 성령님이랑 교제하는 걸 가르쳐주는 사람의 말을 여러분이 듣지 않거나, 어, 아무튼 영혼이 탁하면, 영혼에 뭔가 불순물이 많이 껴있으면 성령님을 이랑 대화가 불가능해요. 네. 그래서 저의 말을 잘 들으시고 저의 말보다는 성경 말을 잘 들어주셨으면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죽을 때까지 이 말을 해야 돼요. 성경. 네, 성경, 성경꾼, 성경꾼이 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모든 분들을 괴롭히려고 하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바라말라스 아마스카프스프라스카스 라스바스카마스카프카르바슈르바사 아바샤르바스가르바스 아바스카스카마카카파카르 샤파카스프라스 예수 그리스도 스방가르바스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의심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바카레메 카시카마스 하바가르베 샤르바스 가르말라마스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